그리스도 신자 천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clears throat> 믿사옵나이다. 아멘. 세이가 학구 교주 용방 찬송 194장을 드리겠습니다. 학구 교주 용방 찬송 194장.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장 벗을 때도 겁낼 것 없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 깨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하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참으로 주신 하나님, 어둠에서 생명의 빛으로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엉망가득 죄악 가운데서 아버지 저 벗어나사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구원과 자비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셨음을 아버지 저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 앞에 깨어 기도한 사람들마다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오늘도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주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본 1천만 구령 걸어가서 1억 2,400만 사람들에게 아버지 선교하셨는 은혜를 능력을 구원 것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인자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자 합니다. 이 시간 말씀으로 좌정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 에베소서 4장 21절부터 24절의 말씀. 에베소서 4장 21절부터 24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 듣고 또한 그 안에 가르침을 받았을지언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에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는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새 사람을 입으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존귀하게 복 있는 삶을 날마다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먼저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옛사람은 어떤 사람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22절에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이라 이렇게 정체를 밝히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옛사람이란 육체의 본능을 따라 유혹의 욕구와 욕심을 따라 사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옛사람을 법적으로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람입니다. 이는 다시는 옛사람이 살아나서 활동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법적으로 영원히 바로 법적으로 옛사람 죽었기 때문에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한편 우리 옛사람이 지배 아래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현실적으로 우리 생활 가운데 우리에게 직접 부딪히는 이러한 일들입니다. 아직 우리 육체 속에 남아있는 옛사람의 습관이 나를 다시 지배하려고 영향력을 이렇게 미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법적으로 옛사람은 죽었지만 그 습성은 아직 우리 육체 가운데 남아서 우리를 유혹으로 이끌고 영적 생활을 정상적으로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못된 존재가 남아있습니다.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이상 이것이 지금 우리 가운데 존재하고 있습니다. 유혹은 외부에서 오는 것인데 그 유혹이 내 속에 남아있는 옛사람의 습성을 자극해서 우리로 죄를 범죄하게 하는 이러한 일을 이렇게 합니다. 우리는 이 옛사람을 당연히 버려야 합니다. 어떻게 버려버릴 수가 있을까요? 성령님 하나님 말씀, 말씀 가운데 내 생각과 마음, 행동이 거하고 말씀을 단호하게 옛사람이 다가올 때마다, 습성이 다가올 때마다 선포하고 걸어서 믿음으로 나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40일 금식 기도를 마치고 공생애를 본격적으로 하려고 할 때 마귀가 예수님께 등장해서 예수님께서 그때 배가 고프셨습니다. 먹을 것이 필요했습니다. 이런 예수님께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먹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나요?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요구를 이렇게 한 마귀에게 단호하게 예수님께서 성령의 검 말씀을 사용하십니다. 신명기서 8장 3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너는 내 말을 듣지 않아. 하나님 말씀대로 살 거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이렇게 하자 마귀의 유혹은 물리치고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계속해서 계속해서 예수님의 성경에는 말씀으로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십니다. 그러면서 말씀으로 성령의 검으로 사용할 때마다 승리하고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으셨습니다. 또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육신의 정욕을 이기는 생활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옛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절대로 옛사람으로 다시 맞아들이거나 그 습성을 따라서 살아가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옛사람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에 이 옛사람의 실체를 아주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현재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술수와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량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저리 너희에게 경계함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할 것이요. 육신으로 심는 자는 썩어질 것을 거둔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린 생활을 우리 힘으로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 하나님 말씀 은혜로 충만하고 플러스해서 성령이 충만하면 여러분들 옛사람을 능히 우리가 다스리면서 걸어나서 우리는 예수 믿는 하나님의 귀한 새 사람으로서 죄인의 신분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의인의 신분으로 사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다가오겠다는 것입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매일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들 내 영과 혼과 마음과 몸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 나가고 유혹이 다가올 때마다 육신의 소욕의 육욕이 다가올 때마다 말씀으로 선포하고 여러분들 성령의 충만한 임재 가운데 우리가 살아갑니다. 우리는 여러분들 주 안에서 우리 신분에 맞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렇게 살 수 있는 은혜가 예수 안에서 깨어서 기도한 사람들에게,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에게 우리 가운데 허락한 이러한 특별한 은혜입니다. 오늘도 깨어서 기도한 사람들에게, 말씀을 듣고 기도한 사람들에게 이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들이 입어야 할 새 사람에 대해서, 옛사람을 벗어버렸으면 이제 새로운 것으로 입어야 합니다. 입어야 할 사람이 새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는 매일매일 생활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새 사람은 어떻게 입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이 말은 사람이 새로워지는 것은 마음으로부터 새로워질 때 새로워집니다. 사람의 근본적인 변화는 마음의 새로운 변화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이 마음의 온전한 변화는 성령의 임재만이 가능합니다. 성령님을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환영하고 의지하고 성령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유지를 하는 삶, 유지를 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과 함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매일 여러분들 깨어서 기도하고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구하고 성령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구하고 나갈 때 전능하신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새 사람으로 존귀하게 복 있는 삶을 살도록 우리 가운데 능력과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새롭게 되면 사람이 가장 하나님의 형상에 회복되는 이러한 은혜가 있게 됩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을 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회복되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하나님의 속성에 따라 창조된 이러한 존재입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재창조된 존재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된 놀라운 큰 은혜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새 사람을 입고 살아야 하는 이러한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옛사람을 더럽고 추한 죄악의 옷을 다시 우리의 육체에 걸치고 마음에 품고 삼지 말아야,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생명의 값을 지불하고 십자가에서 실현된 사랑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바로 누굽니까? 바로 무엇입니까? 예수입니다. 여러분. 진리가 알지니, 진리를 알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 되신 예수께서 우리를 죄에서 자유를, 저주 질병에서 자유를, 영원한 죽음에서 자유를 얻고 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냥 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예수님의 생명값을 지불했다는 사실입니다. 영적 전쟁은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계속 계속됩니다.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려면 우리의 삶의 기준과 방향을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신분에 맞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깨어 기도함으로 하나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무장해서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받는 자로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 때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도우심이 여러분들 기도의 응답이 우리 가운데 오늘 또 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주신 하나님, 웬말인지 애는지 우리를 아버지 주여 예수그리스도 십자가 대속의 그 은혜를 받고 하나님 옛사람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처리되고 죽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다시 새로운 아버지 의인의 신부로 살 수 있는 이런 은혜를 하나님의 나라의 법적으로 이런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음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라고 말씀하시는 주여, 오늘도 아버지 진리 되신 예수님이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자유를, 문제와 저주와 죽음에서 자유를 아버지 주여 우리 가운데 아버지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이시여, 오늘도 아버지께서 기도한 사람들마다 말씀과 성령으로 매일매일 무장돼서 매일매일 삶의 영적인 갈등과 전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합심하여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깨어서 기도할 수 있는 여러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아버지시여, 초대교회 부역사가 본격적으로 있게 하시고 우리 교회 청년들 자녀들을 성령 능력으로 오늘도 양육시켜 주셔서 이 시대와 다음 세대 귀하게 쓰임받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이 땅의 청년들을 위해서 여기 있는 기도 제목들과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